그러니까 나는 영란이가 엠씨엔 프로에 내가 나오는 게 약간 좀 신기하기도 해. 어. 되게.
정말 언니들한테 얘기하지만 제가 어느 순간에 이제 네고왕으로 잘 됐잖아. 의외로 시기 질투가 되게 많았어요. 어. 저 그때 되게, 그때 너무 힘들었어.
아, 진짜?
그래?
어, 저, 쟤는 같이 설 레벨이 아니지 않냐라는 식으로 다.
Welcome to 장영란 Talk Show.
Welcome, ladies and gentlemen. 안녕하세요. A급 엠씨 장영란이에요. 밴드 좋다. 오늘 노래 너무 좋다. A급 토크쇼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이번엔 대박을 물어왔습니다. 유튜브계의 시조새 엄마 송은이 김숙 씨 나와주세요.
And here comes the fifth guest, 송은이 and 김숙.
어, 반갑습니다.
장영란 씨! 아유, 장영란 씨. 아유, 아유. 옷이 왜 이렇게 화려해?
A급 엠씨이기 때문에 좀 화려하게. 저 의자 죄송해요. 좀 선배님들인데.
어, 우리 거야?
예, 조금.
우리 왜 포장마차야?
봤는데.
예, 저를 소중하게 여기 나르시즘.
아니, 봤는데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거야.
죄송해요. 누가 나와도
이러니까 섭외가 안 되지.
그만큼 다 내려놓고 토크를 하자 얘기예요.
한 거야.
김구라 오빠는 정말 한 번도 듣지 못했던 그 자기 안에 내면을 다 얘기했어.
아, 진짜.
진짜로. 예, 아니 아니, 어, 진짜 웬일이야.
선물 있어.
그냥 오지 않아. 소문 못 들었어? 유튜브계 제비야.
난 그 핑계고를 봤어요. 선물을 그냥 와장창 들고 왔더라고. 피피엘과 함께 오시더라고.
근데 언니, 이게 우리가 두 번째잖아.
왜요?
두 번째. 핑계고 다음이야.
언니, 너무 급이 좀 안 맞지 않아? <laughs> 아니, 우리가 그래도 백만 이상은 돼야지.
아니, 그래도 살짝 앉아보세요. 내면의 그런 토크를 제가 끌어냅니다. 기다리세요.
그래?
그래?
예, 궁금한 게 왜 유재석 오빠 다음에 저를 선택했는지.
선택 기준이 있어, 우리는.
뭔데요?
우리랑 친해야 돼.
이번에 십일 번가에서 아이들 거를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어린이 전용 키즈키즈라는 게 오픈이 됐기 때문에 너랑 딱이지?
사실 아이들 하면 장영란이지.
피피엘이랑 나랑 딱 맞네.
그래서 키즈키즈 오픈 기념으로 숙이가 두 개를 골랐고 나도 십일 번가 키즈키즈 두 개를 골랐거든?
이런 말씀 죄송하지만 제가 또 호스트기 때문에 어. 마음에 드는 선물 그분한테 주면 더 좋은 거 갈게요.
오케이.
<laughs> 좀, 좀 즐길게요. 예, 예.
자, 그러면 제 거 먼저 풀어보시고.
아, 못 가. 어머나, 너무 좋아. 아니, 브랜드.
이건 어른 옷 아니야?
주는 것 같은데?
준우 사이즈.
준우가 이렇게 컸나?
이거 닥스키즈.
아니, 이거 진짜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예요.
우리 아버지가 닥스 얼마나 좋아하는데.
아니, 너무 좋아요.
이거 그냥 막 가을에 입으면 딱 맞을 것 같은데?
딱 맞을 것 같아.
너무 예쁘다.
이게 키즈키즈에서 그냥 십일 번 가서 바로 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렇지.
버버리 같아서 더, 더 좋아. 백 점 만점에 백 점.
야, 영란한테 백 점 받았어.
백 점이에요. 이거 자, 두 번째. 오, 귀여워. 이거 뭐야? 이거 영양제?
아니 근데 한약 쪽이잖아.
어, 그런가 나.
<laughs> 양약 쪽도 있어야지.
<laughs> 나 순간적으로 리액션이 좀 안 나왔어.
영양제?
애를 너무 한 방향으로 키우면 안 돼.
양방 한 병 협진으로 먹여야 된다. 백 점? 여기 한 팔십 점. 예, 죄송해요. 예.
야, 선물 주고 점수 받기 되게.
자, 뭐야, 귀여워. 여기 브랜드 너무 좋은데 언니 다 어떻게 알고. 어머, 예뻐.
이거 지우 거.
지우고.
어때?
와, 너무 예쁘다.
패딩이거든?
야, 잘하면 나도 입을 수 있겠는데?
야, 언니. 안 돼, 언니. 어머, 딱 맞아. 야, 여러분들 키즈에서 사시면 안 돼요. 고급스럽다, 언니.
아니, 지우가 이렇게 컸냐고.
아니, 키가 백사십오예요.
백사십오면 이만한 거야.
거짓말 좀 이만하잖아. <laughs>
자, 백 점 만점에 백 점, 이백 점이에요. 자, 이게 뭐지?
표정 봐봐.
<laughs> 좋아, 좋아, 너무 좋아.
아까 일단 일어났잖아. 지금 앉아있잖아. <laughs>
아, 근데 이게 십일 번가에서 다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장난감부터
옷, 영양제, 아이들 서적, 그다음에 영어 원서 같은 것도 있고, 워터풀 입장권, 놀이공원 입장권 다 있지.
그 여기저기 막 안 해도 되고 한 번에 그냥 그 안에서 다 보면 되네요.
한 번에 할 수 있고, 여자아이 거, 남자아이 거 한꺼번에 분리해서 볼 수 있고.
이야, 지대로 물어오셨네, 피피엘을.
내 새끼님들 위해서 우리가 비밀 쿠폰 하고 또 경품 이벤트 갖고 왔거든. 그러니까 여기 더보기란에 여기 가보십시오.
자, A급 토크쇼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저는 그동안 우리 송은이 언니를 좀 달리 보는 게 정말 저희 장모님이에요. 왜냐면은 언니 덕분에 제가 한창 남편이랑 결혼할 수 있어서 제가 너무 감사해서.
그 회차가 이제 뭐 한서방이 나왔는데 계속 그때 약간 드립이 좀 있었어.
맞아요.
장영란 씨 너무 마음에 든다.
내 알을 낳아도 막 이러고.
마음에 그냥 대본이었는데 계속 어, 진짜로 사귀어봐도 너무 좋겠다는 생각이 왠지 모르게 계속 드는 거야.
진짜 언니 무섭다, 촉이.
왠지 모르게 막상 영란이한테 얘기했을 때 영란이는 방송에서는 막 뿔났어 이러지만 또 실제로 다가가면 아우 아니에요 언니. 언니는 왜 그렇게 생각하셨을까요? 막 이런단 말이야.
맞아, 맞아.
야 됐고 하지 말고 번호 받아.
어, 맞아.
주고 받아.
어, 맞아.
너나 잘해.
내 말이 그 말이야. 그러니까 정말 근데 언니가 아니었으면 남편이랑 연락할 구석이 없었고, 저는 사실 밀어붙였어요.
언니가 완전 밀어붙여서 됐네.
그리고 결혼하고 나서부터 전 잘 됐잖아요. 결혼 전에는 너무 비호감 이미지가 심했었는데.
나는 영란이랑 너무 기억나는데 옛날에 영란이랑 내가 프로그램 은근히 많이 했다?
맞아.
그리고 진실게임 이후에도 용만이 오빠랑 셋이 하는 무슨 프로가 있었어. 근데 그거 마지막 쫑파티 하는 날 내가 잠깐 뭐 하고 딴짓을 하다가 이렇게 봤더니 <laughs> 오빠 자 가요! 그럼 용만이 오빠가 노래하면서 그걸 받아먹고 있더라고.
숙 언니 같은 경우는 언니 기억 안 나요? 그 풀하우스를 같이 했었어요, 언니랑. 둘 다 맨날 이게 아, 막 이러고 막 언니 한번.
어느 누구도 치고 나가지 못할 때.
언니가 정말로 한 네 시간 녹화하면 언니가 딱 한마디 할까 말까 이랬었어.
야, 그 시절에 제작진은 널 왜 썼니?
근데 한마디 하는데 그게 터져요. 그게 완전 홈런이야.
어.
그래서 그래서 제작진이 또 불렀어. 그럼 언니가 아, 영란아 나가기 싫은데 억지 왔어.
나 너무 하기 그지? 나 너한테도 얘기했지. 나 오기 싫다고.
어, 나 영란아 나는 이거 안 맞아. 아니, 나는 그런.
난 지금도 안 맞아. 너랑 안 맞는 것 같아. 나 텐션이 너무 높아가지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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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근데 영란이가 워낙 잘했고 너무 열심히 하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영란이가 엠씨엔 프로에 내가 나오는 게 약간 좀 신기하기도 해.
되게.
맞네.
영란이 단독 엠씨에 내가 나온 거는 처음이지.
그럼 제가 뭐 말이 엠씨지 무슨 엠씨입니까?
왜?
너 A급!
A급이잖아.
은희 언니랑 숙 언니 같은 경우 어떤 느낌이었나? 사실은 제가 어느 순간에 이제 이렇게 안 될 것 같은 애들이 내고왕으로 잘 됐잖아. 정말 언니들한테 얘기하지만 의외로 시기 질투가 되게 많았어요.
아, 아 진짜?
그때 되게, 그때 너무 힘들었어.
그래?
야, 그런 걸 어떻게 표현해 너한테?
다 들려. 아, 쟤는 원래 이렇게 했던 애가 이렇게 같이 설 레벨이 아니지 않냐라는 식으로 다 귀로 들어오고.
아, 레벨 얘기를 해?
어. 저는 그런 것들을 너무 이제 봤다가 진짜 이렇게 진정성 있게 저를 이렇게 좋아해주고 정말 이렇게 A급 토크쇼 터졌다는 얘기 듣고 나서 언니들이 제일 응원했거든.
진짜?
나 그래서 그 감동이 갑자기 확 올라와.
우리 쪽은 질투가 없어. 은현이가 나 대상 받았을 때 한번 배 아파했고.
그때 진짜 아팠어.
사실은 그 나는 정말 궁금한 게 두 분이 이렇게 친분이 오래 갈 수 있는 이유가 뭔지.
그냥 항상 숙이는 웃겼고 한결같았고 그냥 인기가 조금 올라가서 오늘 보니까 지금 약간 졸부처럼 그게 변했다면 변한 거지.
그냥 그런 사람이 인간적으로 좋은 거 아니에요?
그렇지. 어, 인간적으로.
근데 그러고 보니까 은희 언니도 진짜 똑같다.
맞아, 그건 그래.
늙은 거밖에 없어. 맞아. 거기 뭐 검버섯 피고 뭐 저승꽃 피고 이거밖에 없어.
검버섯 폈어?
아, 나는 주근깨인데 얘는 검버섯이라는 거야.
아, 그리고 언니는 조금 바뀌었으면 해. 너무 한결같은 게 조금 싫은 게 뭐 음식 많이 시키면 혼나. 이거 다 못 먹을 거 왜 시켰어? 막 이렇게 되니까.
보니까 그럴만해. 사옥을 보니까 야, 이 모든 게 진짜 그 어깨에 얼마나 무겁겠어요. 저도 지금 사실 남편과 같은 병원을 하기 때문에 남일 같지 않아, 언니.
하잖아, 영란이.
화장실 같은 데 가잖아, 언니. 옛날 나는 돌돌돌 말아서 약간 좀 이렇게 손에 안 묻으려고 하는데 요새 손 닦다가 어떤 직원이 돌돌돌돌 그러면 들려.
나는 그렇게 생각해. 소량으로 처리를 하고 안 됐다 싶을 때 소량을 또 뜯으면 되잖아.
그래.
<laughs> 나는 그렇게 하거든.
맞아. 이게 미안합니다. 이게 사업가들은 그럼 여태까지 송은이 언니가 얘기해서 서운했던 적 한 번도 없었어요. 혹시?
난 솔직히 말해서 한 번도 은희 언니랑 싸운 적이 없어.
거짓말!
난 있어.
뭐야?
<laughs> 뭐냐면 비밀보장 우리 한참 할 때 나는 성격상 그러니까 웃겨도 딱 있는 얘기까지만 해.
<laughs> 뭔지 알아.
근데 숙이는 살을 붙이고 붙여서 예를 들어서 죽은 깨도 저승꽃이라 그러고 이런 것처럼
나 진짜 언니 저승꽃 난 줄 알았어.
이제 나는 이제 익숙한데 처음에는 얘가 막 나에 대해서 뭔가를 얘기하는 게 나는 다 상처가 됐었어.
아...
내가.
언니가 막 되게 셀카로 막 이렇게 찍어가지고 올려놓은 거야. 그래서 내가 관종이냐 이렇게 썼어, 댓글로. 밤에 열 시쯤 전화가 왔어. 어, 언니 왜? 야, 언니한테 관종이 뭐냐? <laughs> 진짜 열을 너무 많이 받았는데 펑펑 펑펑 들으면서 거기다 그런, 그런 걸 쓰면 어떡해. 근데 내가 웃기려고 그런 거잖아. <laughs>
싸우긴 싸웠는데 싸운 건데 어.
그런 정도가 내 기억엔 싸운 거야.
아니 그러면 은희 언니가 속상할 때 이렇게 위로해주는 법은 없어요?
언니는 나한테 힘든 티를 안 내.
일부러 안 내는 것 같은데?
왜냐면 더 놀리니까 그걸로.
어, 그걸로 더 놀릴까 봐. 상처받거든.
은희 언니한테 정말 실수 하나 한 게 있는 게 뭐냐면 아마 상가집 자리에서 어, 그 봉선이가 있었고 은희 언니가 있었고 저도 앉아서 이제 셋이서 얘기를 하는데 봉선이가 나한테 아 언니 나 이제 회사 바꾸려고요 이러더라고.
왜? 왜? 상가집에서 만났지. 맞아. 뭐.
그래서 신생이에서 신생? 야 신생 위험해 그랬는데 언니가 은희 언니 회사 간지 모르는 거야. <laughs> 근데 언니가 음.
영란, 너도 알지 이제?
그게 우리 회사 얘기는 안 했어.
아니 어떻게 약간 A급 장영란 좀 가능하시겠어요?
어, why not? 너무 좋지.
영란이 형 너무 좋지.
영란이는.
우리 그래도 칠 대 삼이야. 칠 대 삼. 네가 삼이야.
진짜로?
네가 삼.
<laughs> 그런 얘기를 먼저 해. 조용히.
아니 근데 저는 궁금했던 게 송해 대표님께서 장영란을 갖고 뭘 하고 싶다 뭐 이런 것도 있을 것 같아.
배우로서의 역량도 보고 싶어요. 네.
내가 알기로는 그 김은희 작가님하고 그 장한준 감독님도 여기 있잖아. 소속사 있잖아.
아니, 보니까 중국 드라마는 다 더빙이래. 너 중국어 못하지?
못하지?
근데 약간 얼굴이 중국 미인상 아니야?
맞아, 중국이야. 맞아. 어떻게 하세요?
그리고 더빙이면은 표정이 좋으니까.
이렇게 말하면 거기서 중국 분들이 다 더빙을 해줘. 그러니까 내가 표정이 좋잖아.
표정 좋죠 언니. 어. 놀라는 것도.
어.
아니 딴 거 말고 저는 사옥 보고 깜짝 놀란 게 사옥이 진짜 어마무시하고 여기 지금 직원들이 몇 명이에요?
사십 명 정도. 아직까지는 마이너스는 안 났어요.
안 났어?
네, 아직까지는 벌어서 하고 있어요.
주식을 가졌을 거 아니에요?
아, 지분?
지금 우리 숙이도 주주죠?
어, 너 오면 지분 줄걸?
진짜?
좀 줘. 우리끼리인데 좀 줘라.
나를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네. 정말 이 대표의 철학이 뭔가요?
<laughs> 네가 생각한 질문이야? 대본에 있던 거야.
진짜 없, 나 진짜 내가 생각한. 저는 약간 그 맥락 없이 막 질문해요. 성공했거든. 왜냐면 첫 달부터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는 쉽지 않아요.
어느 순간부터는 그런 게 없으면 안 되겠다 싶어서 생각한 거 두 가지는 같이 해야 재밌다. 내가 혼자 할 수 있는 게 없다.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렇게 하는 구성원들 모두가 즐거웠으면 좋겠다.
모두 즐거웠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게 출연자만 즐거울 때도 있고 뭐 연출하는 사람들만 즐거울 때도 있고 막 그런데 그냥 예를 들어서 경영을 지원하는 업무를 하더라도 그 사람들도 다 즐거운 회사가 되면 좋겠다.
어, 근데 그거 맞는 것 같아. 간뒀던 애들이 다시 들어올 때가 있어.
어머, 그 이유는 뭐래요?
안 물어봤어요?
아, 왜 궁금하잖아.
다시 온 거 보니까 그래도 나쁘진 않았던 거 아닐까?
그냥
야, 아니 근데 진짜 대표님의 그 카리스마는 야 어마무시하네.
그래? 난 한 번도 못 봤어.
근데 언니는 둘이서 있어서 모르겠는데 어. 너무 다리네. 멋있다.
네네.
영란이가 오면 하고 싶었던 게 뭐냐면 우리 비밀보장에서 해결하지 못한 육아 고민이 있는데 몇 개 좀 던지면 좀 착착 답이 나올지.
네네네. 아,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우리가 어지간한 건 다 고민 해결이 음. 가능하거든? 음. 육아 고민은 해결할 수가 없어.
제가 또 코너 속의 코너 육아 고민 해결해 드립니다.
애들 옷에 관한 고민인데 애들이 지가 입고 싶은 옷만 입고 싶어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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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 뭔지 알아.
완전 있어. 근데 예를 들어 해가 쨍쨍한데 장화를 신고 나가고 싶다고 해.
어.
그래.
우리 애도 한참 겨울에 엘사한테 꽂혀가지고 음. 엘사 나시 민소매에 그다음 추 음, 겨울에 난리를 치고 우는 거예요.
겨울에.
근데 가만 생각해보니까 애들이 옷을 입으면서 약간 그런 상상력과 약간 이런 것들이 나오거든, 창의력이. 음. 난 냅뒀어 그냥.
한겨울에?
한겨울에 나중에는 이걸로 아침에 싸우는 것 또한 첫 스타트인데 울면서 에, 알았어 엄마 울 가는 자체가 너무 싫은 거야. 웃으면서 아침에 보내야지. 친구. 나도 그래야지 방송도 재밌게 하니까 어 이거 입고 싶어? 알아서 입고 가 했더니 애가 너무 춥다고. 그 다음부터는 외투 입는 게 낫겠지라고 본인이 알아요. 그러니까 그냥 초반에는 그냥 한번 걔한테 믿고 맡겨보세요. 편안하게 창의력 한번 키워줘라.
근데 유치원 다닐 때는 유치원복 같은 게 있고 그거 아닙니다 그러면 어떡해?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선생님한테 말씀을 드려야 돼. 선생님 죄송한데 얘가 조금 지금 과정인데 좀 이해해 주시겠어요? 해서 그 원복에 넥타이 같은 거나 어. 그거 하나만 해가지고 가든지 조끼 하나만 해라.
아, 엘사, 엘사 옷에 넥타이만 하나.
엘사의 <laughs> 넥타이.
선생님이랑 상의해서 해야 되는구나. 그렇지.
상의해서 오, 좋은 팁이다.
괜찮아요. 네.
그러면 다음 고민을 한번 가볼까요?
네네네. 어.
크리스마스, 아이들 생일, 뭐 이런 기념일날 어떤 선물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어어어. 아.
이거는 사실은 부모님뿐만이 아니라 조카들을 둔 이모들, 고, 뭐 삼촌들, 고모들.
이모들. 근데 요즘은 아, 그냥 돈으로 줘.
어.
다 그래.
근데 돈으로 주면 기억을 안, 기억을 안 나.
기억 하나도 못하지.
기억이 안 나.
결국 남는 게 없으니까.
그러니까. 맞아.
이 선물을 뭘 해줘.
근데 엄마들이 정말 제일 중요한 거 딱 받았을 때 나쁜 선물은 소품이 정말 많은 장난감, 소품. 이런 건 괜찮아 언니.
소품.
그러니까 덩어리잖아. <laughs> 소품들이 머리띠, 못띠, 못띠 이 그 안에 스무 가지.
아, 뭐. 아.
근데 본인이 정리하는 게 아니라 나중에 엄마들이 다 소품 하나 정리해야 돼. 그러니까 소품 많은 거는 절대 사절. 그냥 이렇게 덩어리 이런 선물 진짜 좋아요. 그 다음에 아니면 옷. 그 다음에 엄마로서 제일 받아 좋은 선물은 원서, 영어 원서.
아이, 왜 그래?
아 진짜요 언니. 약간 좀 공부 못한 엄마일수록 영어 원서 좋아해.
아이들이 봐, 그걸?
그걸 엄마가 읽어주는 거지. 그 다음에 이모가 와서 엄마가 <laughs>
다시. 아니, 지금 영란이가 얘기한 옷, 원서, 실버감 다 있습니다.
어. 아, 깜빡 잊고 있었네. 실버 키즈키즈 다 있어요. 어때 고민 괜찮?
괜찮아.
어, 근데 답이 괜찮다.
괜찮지 언니?
음.
괜찮?
그러면 아이들이 음식 안 먹을 때
어, 마지막 질문. 아.
나, 내가 편식이 진짜 심했어.
언니 뭐 안 먹었는데?
파, 마늘, 양파.
파? 마늘? 언니 진짜 어떻게 어떻게 이겨냈어?
이겨내고 지금 육십 킬로그램가 됐어.
편식 같은 거는 굉장히 쉬운 게 애들이 직접 만져봐야 돼, 그거를. 그러니까 당근 못 먹는 친구들은 엄마랑 같이 그럼 김밥놀이 할까 하고 당근을 만져보고 안전 칼로 본인이 그 당근을 썰어보고 한번 살짝 먹어봐, 먹어보고 본인이 만든 음식은 진짜 너무 신기하게 잘 먹어요. 또 동화책이 있어. 동화책으로 편식하면 어떻게 된다. 이런 책 같은 걸 좀 봐주고 우선 직접 만들어주면 애들 다 먹어. 백발백중이에요.
아, 그래?
자, A급 토크쇼 진짜 오늘 한 거의 막
근데 그 왜 들고 내가 한 장도 안 읽던데.
보지도 않아 그냥.
다 떨어뜨리고 지금 뭐.
오늘 A급 토크쇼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마지막으로 그러면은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뭐 이렇게 끝나는 거야?
근데 거기 게스트들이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하는 이유를 알겠다. <laughs> 진짜 이렇게 끝나네. <laughs>
이걸 계속 할 거야, 근데?
계속 해야죠, 언니. 나중에 정말 박보검 씨, 방탄 뭐 이런 분들까지 나올 때까지 해봐야죠.
해야지, 해야지.
백만 될 때 다시 올게. 우리가 또 재미처럼 뭐 하나 물어올게.
네.
자, 고정 댓글 그 링크 들어오면은 그 비밀 그 댓글창에 뭐.
고정 댓글에 링크로 저희가 남겨놨어요. 비밀 쿠폰이랑 경품 이벤트.
자, 그렇다고 하니까. 자, 언제나 정말 송은이 김숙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송은이 김숙 forever!
저 옷을.
사랑해 송은이, 사랑해 김숙, 사랑해.
몰랐어.